아, 근데 이 삼전동은 제가 살아서 아는데 맛집도 되게 많은데요.
아... 피디님 왜 그걸 이제 말해요? 삼전동에 나왔습니다. 제가 오늘도 왜 삼전동에 왔을까요? 왜 그렇게 됐는지 지난번 사연 보고 오시죠. 삼전동 살고 맛집 많이 아시면 아까 말씀해 주셨어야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삼전동에 나와봤는데요. 오늘은 여기 삼전동 나루터 어린이 공원이고요. 근육 운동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기구들이 있어요. 여기서 운동도 한번 해보시면 저처럼 멋진 근육도 가질 수 있습니다. 피디님 때문에 또 하자고! 한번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광이네요. 지금 송잘알 피디를 맡고 있는 최예환입니다. 삼전동 주민입니다.
거주하시는 주민으로서 우리 꿈나무 친구들이 갈 만한 식당을 추천해 주시죠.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가게는요, 엠브로 돈가스라고 삼전역 삼 번 출구에서 한 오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거든요. 소스가 굉장히 특이하고 돈가스가 굉장히 양도 많고 아마 친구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실제로 자주 가시는 집입니까?
예, 실제로 제가 또 가는, 계속 가는, 체했을 때도 먹는 돈가스. 두 번째로 이제 추천해드릴 곳은 낭낭김밥입니다.
저희 김밥집은 좀 많이 갔는데.
근데 일반 김밥집이랑 다르죠. 메뉴가 엄청 많고 육개장, 뭐 된장찌개, 뭐 하여간 메뉴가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 근데 가격이 다 구천 원 이하.
오.
우리 꿈나무 친구들이 가기에 너무 좋은 식당입니다. 그리고 또 오랫동안 자리를 지키고 있었거든요. 그만큼 이제 맛도 보장되는 제가 픽한 맛집입니다.
피디님도 피해 갈 순 없죠. 저희 삼행시 한번 제가 즉흥적으로 한번 던지겠습니다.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제가 드릴 단어는요, 바로 삼전동입니다. 삼,
삼삼하네.
전, 동.
전과는 다르게 동네 분위기가. 우리 주무관님들 파이팅!
홍준 학생 글러브 찾아가요.
송잘알님 돈까스 좋아하세요?
아, 근데 사실대로 얘기를 하자면 처음에 한두 입 먹을 때는 되게 맛있게 먹거든요. 근데 그 뒤로부터는 빨리 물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돈가스를 사 먹으러 가진 않아요. 돈가스가 이만해요. 그 원래 기본 돈가스 크기 맞는 거예요? 와. 아니 저는 이게 꽃배기나 아니면 왕돈가스인 줄 알았어요. 메뉴가 왕돈가스가 있길래. 이거 먹어볼게요. 이 소스가 촉촉하게 튀김을 막 적셔주니까 씹을 때 막 육즙이 나오면서 입안이 진짜 엄청 촉, 촉촉하거든요, 진짜. 제가 그 기존에 먹어보던 돈가스들은 이 소스가 돈가스에 착 달라붙어가지고 입도 막 텁텁하면서 빨리 물리더라고요. 근데 여기는 보니까 이 소스가 묽은 소스니까 촉촉하게 유지를 시켜줘가지고 느끼함이 덜한 것 같아. 아, 그리고 이 소스가 양념치킨 맛이 나요.
양이 엄청 많아요. 돈까스 좋아하시는 친구들은 여기 와서 진짜 마음껏 돈까스 먹을 수 있으니까 한번 꼭 와보세요. 여기는 보니까 이 밑반찬이 있거든요. 어묵볶음부터 해가지고 계란말이랑 김무침까지 일곱, 여덟 가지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그냥 이걸로도 밥 한 공기 뚝딱이에요. 여기 보시면 메뉴가 그냥 봤을 때 한 오십 가지 이상 되잖아요. 근데 전부 다 구천 원 이하고 다 여기서 골라 먹을 수 있으니까 아까 뭘 먹어야 될지 고민이 되더라고요. 그럴 때 오늘의 메뉴 드시면 되세요. 자, 오늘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음. 사장님이 여기서 이십 년 동안 운영을 하셨다고 하셨거든요. 제육볶음 양념에서 그 내공이 느껴지네. 맵지 않고 달달하면서 고추장 맛을 살린 그런 맛이에요. 비계랑 고기랑 적절하게 이루어져 있어가지고 야들야들하면서 맛있거든요. 음. 음. 진짜 약간 집에서 옛날에 엄마가 싸주던 그 김밥 같아요. 이게 밥이 많이 들어있으니까 진짜 벌써 한두 개만 먹어도 든든해요, 배가. 이게 옛날에 소풍 갔을 때 먹던 딱 그 김밥 맛이어서 그런지 낭만이 있어. 네, 여러분, 오늘은 삼전동 이 편을 다녀왔는데요. 오늘 첫 번째 갔던 엠브로 돈가스는 정말 어마어마한 양이었죠. 제가 먹고 반을 남길 정도로 양이 정말 많았는데요. 그리고 특제 소스라서 양념치킨 맛이 나는 달달한 아주 맛있는 소스였습니다. 가격이 팔천구백 원이었고 한 돈을 써서 느끼하지 않고 튀김이 아주 바삭바삭했습니다. 두 번째로 갔던 낭낭김밥은 석촌 고분역에서 가까워요. 사장님께서 이십 년 이상 운영을 하셔서 굉장히 친절하시고 오십여 가지가 넘는 메뉴가 구천 원 이하의 가격대였고요. 무엇보다도 밑반찬이 여러 종류가 있어서 반찬만 먹어도 맛있을 정도로 다양한 음식과 반찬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러면 저는 다음 편으로 돌아올게요. 그리고 송파TV 조댓구알 부탁해요. 안녕! 끝이 보이지 않아. 아, 그래도 가야지. 꿈나무 식당 찾으러 끝까지 간다. 가자! 가는 거야! 가자!